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요, 어떤 선택을 합니까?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지, 또한 누구에게 연락을 할지, 어떤 일들을 먼저 처리할지, 조-, 처리하면 좋을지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들은요, 아주 작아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삶의 방향을요, 조금씩 조금씩 바꾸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삶에, 삶의 우선순위가 어떤지를 보게 되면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죠. 어떤 날은요, 우리가 너무 바빠서 기도하기도 힘들고 말씀도 놓치고 마음에 여유가 없이 하루를 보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바쁨 속을 들여다보면요, 사실 그 문제들을 보게 되면 사실 우리가 먹고 싶은 것, 또 자녀 걱정, 건강 걱정, 먹을 것 걱정, 이런 걱정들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해야지, 어떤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 문제는 언제쯤 풀릴 수 있을까? 내가 하는, 나는 잘 살 수 있는 걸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죠. 누구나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걱정은 누구에게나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책망하거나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걱정과 문제와 염려 속에서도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런 현실을 우리가 다 아시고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그 시대, 예수님이 살았던 그 시대의 사람들조차도 우리처럼 먹을 거, 입을 거, 또한 살고 있는 집 걱정으로 마음이 복잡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들에게 먼저 말씀해 주시기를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신 다음에 삶의 참된 해답을 먼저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은요, 이제부터는 걱정하지 말아라, 그냥 믿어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염려가 올 때에, 마음이 불안할 때에 그 방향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아라 라고 말씀해 주신 거죠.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세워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요, 삶의 중심에 두게 되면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잘 살고 싶고 건강하게 살고 싶어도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때 우리는 풍요롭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한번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안에 가장 우선적으로, 최우선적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꾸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우리 살아가는 인생의 문제가 내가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보다도 더 큰 위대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따르고 믿고 나아갈 것인가를 우리 인생의 최, 최고로 둔다고 한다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세상이 아니라, 잘 사는 게 아니라, 내 건강이 아니라, 내 집이 아니라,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선이 될 때 우리 삶이 변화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첫째로 우선순위를 바꾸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염려의 뿌리를 우리는 직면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은요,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 구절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요, 앞에 나온 이십사 절의 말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과 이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재물을 통해 마음을 뺏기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하신 후에 곧바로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재물이 유혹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섬길 것을 말씀하신 다음에 그러므로라고 하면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요, 우리 마음 가운데는요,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더 풍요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죠. 그래서 그 비결을요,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염려의 뿌리는 결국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느냐, 즉 마음의 우선순위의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재물인데 우리는 재물을 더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염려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염려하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단순한 걱정이나 근심이 아니라 마음이 나뉘고 갈라져서 집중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말은요, 몸은 예배당에 있어도 마음은 집 걱정, 자녀 걱정, 경제적인 걱정으로 흩어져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재물이 물론 필요하죠. 건강이 필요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마음이 분산되지 않도록 염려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은요, 우리의 필요를 무시하거나 폄하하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를 일깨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 자녀 문제, 건강 문제에 늘 마음을 쓰고 있지만 그 모든 것 위에 필요를 세우시는, 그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먼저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예로 드시면서 말씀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바로 그것들, 백합화와 들의 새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먹이시고 또한 그들 또한 들풀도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그것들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귀하신 것들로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들의 백합화와 또 공중의 새들보다도 우리 존재 자체를 더 귀하게 여겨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결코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바로 필요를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또한 말씀이 자유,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말씀처럼요, 염려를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의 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내가 언제쯤 건강해질까? 내가 언제쯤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언제쯤 우리 자녀가 잘 살 수 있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무너지지 않도록 붙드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염려의 짐을 지고 힘들어할 때 하나님은요, 그 짐을 맡기라고 말씀해 주죠. 우리 손을 놓아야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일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염려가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죠. 내가 너희를 안다. 너희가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안다. 그러니 먼저 나를 보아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필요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내 하나님 아버지를 먼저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먼저를 먼저 바꾸는 것입니다. 염려가 차지하고 있던 그 자리에 내 염려를 내려놓고 이제 염려로 쌓았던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염려하는 자에게 염려하지 말라라고만 말씀하신 분이 아니라 그 염려를 대신 지시고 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자꾸 복잡해지고 무슨 일을 해도 마음이 놓이지 않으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지금이 바로 염려의 뿌리를 마주대야 할 시간입니다. 내가 책임지려고 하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 내 염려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내 염려를 책임져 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둘째로는요, 우리가 우선순위를 바꾸려면 하나님을 먼저 구해야만 합니다. 내가 염려의 자리가 있다고 한다면 그 염려의 자리를 맡기고 하나님을 먼저 구해야 하죠. 우리 삼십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요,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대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인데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예수님은 바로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막연히 바로 마음을 편하게 가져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 삶의 방향, 분명한 삶의 방향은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이 세상에 내 욕심과 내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게 하는 삶이라고 하는 거죠. 삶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내 욕심과 내 욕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 하나님의 것들로 우선 먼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먼저라고 하는 말, 먼저 그의 나라와 할 때 그 먼저라고 하는 말은요, 단순히 첫 번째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여기서는요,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을 의미합니다. 즉, 다른 모든 것보다도 가치 있고 중심되는 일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중심되는 일이라고 성경은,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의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자리에 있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고 하는 단어는요, 단순히 찾아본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진지하게 열심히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두 번 기도해 보는 정도가 아니라 삶의 전체 방향을 하나님께 향해 맞춰 나가서 계속적으로 나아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내 마음의 중심에 두고 한 번만 중심에 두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찾는 것, 항상 마음 중심에 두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죽어서 영원한 천국에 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분리되어져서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했고 다른 성경에서는 천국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땅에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소망하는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하나님의 성품에 합당한 삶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우리가 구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을 먼저 구하고 찾고 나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그분 안에서 기뻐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 마음까지도 변화시켜 주시고 바로 진짜 필요한 것들을 때에 맞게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하나님 먼저 찾고 싶은데 바로 현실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데 세상이 우리를 너무나도 힘들게 하고 요동치게 합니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요, 우리의 현실을 더욱더 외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현실보다 더 크신 바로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던 그 모든 것을 덧붙여 주십니다. 그리하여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더하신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네, 빼는 것이 아니라 덧붙여서 많은 것을 행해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덧입혀서 플러스 시켜주는데 이 세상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게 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은요, 우리를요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풍성한 것들로 플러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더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국 무엇을 먼저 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우리 인생이 우선순위를 바꿔서 염려보다는 평안이 있고 또한 미움보다는 사랑이 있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세상과의 것들을 먼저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 우리가 분주한 삶을 떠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선순위가 누구인가 깊이 따져보고 내가 하나님을 우선하고 있다고 한다면 감사한 일이고, 하나님이 아직 내 우선순위의 일 번이 아니라고 한다면 바로 다른 것들을 버려두고 하나님이 일 번이 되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될 수 있도록 맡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셋째로 우선순위를 바꾸면요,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요, 바로 갚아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다시 한번 삼십삼 절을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신 다음에 이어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을 먼저 구하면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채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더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은요, 채워주신다, 공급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우리 중심에 두게 될 때에 하나님은 애써 붙들려고 했던 것, 우리가 애써 우리가 일 번의 우선순위로 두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우선순위로 놓을 때 우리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놓았던 것이 밀려져서 손해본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선순위를 두게 되면 우리 이후에 두 번째, 세 번째 순위도 하나님이 채워주셔서 그보다 더 풍성한 것들을 누릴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할 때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전에 얘기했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라고 하는 우리의 생존과 일상의, 일상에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면 영적인 것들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우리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해도 지금 내 상황은 너무나도 막막합니다 라고 말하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낙관적으로 말씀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우리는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확신 가운데 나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것들은 분명히 지켜주시고 확실하게 성취해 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때에 따라서 방법에 따라서 우리보다 더 정확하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내 우선순위에 담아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일순위가 아니고, 우리의 자녀가 일순위가 아니고, 우리의 건강이 일순위가 아니고, 우리의 물질적인 것들이 일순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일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더해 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같이 한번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먼저 찾는 사람은 결국에 바로 인생의 좋은 것들을 공급받는 삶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또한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산 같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요, 겉으로만 부귀한 곳이 아니라 마른 땅에서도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삶이 척박해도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 바로 주님이 계시는 곳이면 바로 그 땅이 은혜의 척박한 땅에서 은혜의 땅이 되고 말하는 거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 내가 먼저 나를 구한다면 내가 붙잡았던 모든 것들도 내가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로 너무나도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말씀하죠. 한 가지, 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나머지는 내가 채우겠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구할 때 하나님은요, 우리가 미처 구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채워주십니다. 기도하지 못한 마음까지도 아시고 말로 고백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의 필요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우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인생의 염려 가운데 놓이지 마시고 인생의 그 염려로 인해 마음에 불편하지 마시고 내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오직 하나님이 내 첫 번째 우선순위다라고 고백하면서 그 믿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